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주식에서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개념인 지지 저항과 박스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법들이 워낙 간편하게 만들어 놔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가 있는 기법들인데요. 물론 조금 어려운 기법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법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필수적으로 어느 정도 개념은 알고 접근을 해야지, 아예 차트도 잘 볼 줄 모르는 상태에서 기법만 주구장창 따라 하다가는 물론 수익이야 낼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보고 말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꾸준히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실 계획이라면 어느 정도 개념은 잡고 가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운전을 정말 레이싱 선수들처럼 잘하는 법을 알면 뭐합니까? 차가 없으면 그런 운전 기술도 의미가 없겠죠. 제가 좀 보니까 차트에서 지지와 저항조차도 파악이 안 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기법이 아니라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지와 저항이라는 것은 반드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개념이고요. 이 개념을 이해하시고 나서는 차트를 보자마자 바로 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바로 이 지지와 저항이 보여야만 초보 입문 단계에서 중수로 넘어가는 그 경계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건물로 예를 들면요. 보시는 것처럼 1층부터 7층짜리 건물이 있는데 우리가 있는 건물에는 발 아래는 바닥이 있고 머리 위에는 천장이라는 게 있죠. 이 바닥과 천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높은 고층에 있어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바닥, 이 바닥이 지지선이 되는 거고요. 머리에 있는 이 천장, 이 천장이 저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4층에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캐릭터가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점프를 하면 천장까지는 보통 여유가 있습니다. 점프를 하고 자유롭게 올라갔다가 다시 바닥으로 내려오겠죠. 이 천장부터 바닥까지는 아주 자유롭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인즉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가격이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박스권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찬가지죠. 이 박스권 안에서는 가격 이동이 비교적 자유로우니까요. 그래서 서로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높이 점프를 한다고 해도 여기 4층에서 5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나요? 이 천장이 막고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겠죠. 자, 이게 바로 저항입니다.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도록 단단한 천장이 가로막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힘껏 뛰어서 여기 천장에 머리를 박고 다시 바닥으로 내려왔는데 갑자기 이 3층 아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도 단단한 바닥이 나를 지탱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뛸 때마다 손에 망치를 들고 점프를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천장에 닿을 때마다 망치로 내리치기 시작하면은 조금씩 흠집도 나고 균열이 생기겠죠. 이게 바로 저항 돌파 시도입니다. 천장을 돌파 시도를 하지만 한 번에 돌파를 하긴 어렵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하지만 돌파를 하긴 어렵고 그 대신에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가 진짜 제대로 한번 돌파를 해봐야겠다. 나는 4층에서 5층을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해가지고 여기에 의자를 놓습니다. 이렇게 의자를 놓고 위에 올라가서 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뛴 거보다 여기서 뛰는 게 더 힘을 받을 수 있겠죠. 그렇게 균열을 조금씩 낸 천장에 강하게 돌파를 시도해서 구멍을 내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나게 되면 여기에 사다리만 이렇게 놓으면 5층까지 올라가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게 바로 뭐죠? 저항 돌파입니다. 이렇게 돌파가 되면 5층 바닥부터 5층 천장까지는 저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돌파한 힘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지만 예를 들어 중간 정도 힘이면 5층의 중간까지 갈 거고요. 아주 강한 힘이면 5층의 천장까지도 한번 올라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돌파 매매의 개념입니다. 돌파를 하고 난 이후에 이 5층 천장, 이 부분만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우리는 목표가를 5층 천장으로 잡아놓고 여기 돌파한 시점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 목표를 가지고 매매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올라갔다가 천장을 맞고 다시 내려오면 이 바닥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에 안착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4층에 있을 때 저항이었던 4층 천장, 5층 바닥이 돌파가 되고 난 다음에는 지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5층에 올라오게 된 우리는 5층 바닥에서 계속 기어가는 이렇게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바닥을 다지고 있다, 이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렇게 4층에서 5층으로 돌파할 때 생겼던 바닥의 균열들을 다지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5층 바닥에서 캔들이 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주가가 바닥을 다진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이건 굉장히 긍정적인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균열이 생긴 바닥을 다시 시멘트로 공구리를 쳐서 바닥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발을 더 안전하게 지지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종목을 발견했다면 그 종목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주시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 바닥을 단단하게 만들었다면 다시 이 바닥 아래로 4층으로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5층의 바닥부터 5층의 천장까지 가격 이동이 자유로운 이 가격대를 두고 바닥을 잘 다진 종목이 올라온다면 우리는 이 5층 천장을 수익 목표로 잡고 매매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잘 다져진 바닥이 확인이 되면 이 5층 안에 있는 바닥과 천장을 두고 아래 위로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우리는 많이 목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포착이 되면 바로 이 바닥 부분이 매수 포인트가 될 거고요. 이 천장 부분이 매도 포인트가 되는 거겠죠. 이런 것들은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모두에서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든 스윙 매매를 하든 종가 매매를 하든 중기 투자를 하든 중장기 투자를 하든 그 기간에 상관없이 모든 차트에서는 지지와 저항을 함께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즉 바꿔서 말하면 스윙 매매나 중기 매매 투자를 압축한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단타 매매가 되는 거죠. 이걸 반대로 말하면 이 단타 매매를 길게 늘려놓은 게 스윙 매매 또는 중기 매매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차트를 보는 목적은 모두 같습니다. 그 기간이 길거나 짧아질 뿐이죠. 길었던 것이 하루 내로 몇 분 내로 짧아지니까 판단하는 것 자체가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단타 매매에서 차트 분석이 어려운 겁니다. 근데 스윙 매매나 중기 매매부터 마스터를 하면 단타 매매는 그냥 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자, 이전과 같이 여러 번 머리를 부딪히면서 균열을 만들고 난 다음에 돌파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돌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했던 망치가 아니라 더 큰 해머 같은 걸로 돌파를 해야겠죠. 어마어마한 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가 간혹 있는데 재료나 뉴스, 외국인 또는 기관 이런 것들을 초보자분들이, 개미분들이 어떻게 하루하루를 전부 할애하면서 알아볼 수가 없겠죠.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단 하나 증거가 남습니다. 우리가 보는 차트 아래에 있는 이 거래량 차트, 이게 바로 증거입니다. 자, 평소에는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형태를 보이다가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급격하게 나와주면서 이 천장, 이 저항선을 한 번에 돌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힘은 한 번에 돌파를 할 수 있을까라고 의문을 제기했을 때 그 증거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과 함께 개념을 이해하시면 의외의 상황이나 다른 상황에서도 함께 분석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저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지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5층에 올라온 우리는 5층에서 자유롭게 자유롭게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놀다 보니까 이 5층 천장을 돌파를 못하면서 올라갈 힘이 약한 상태고, 점프해서 내려올 때마다 이 충격들에 의해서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이 균열 부분이 더 약해지면서 착지를 하다가 발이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면 당연히 빠르게 발을 빼야 되겠죠. 발을 빼서 다시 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발을 헛디뎌서 몸통까지 전부 빠져버리면 바로 4층 바닥까지 추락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지지입니다. 이 지지라는 것은 단단하게 더 이상 내려가지 않을 이 가격대를 만들어주지만 오랜 기간 이 5층 천장을 돌파하지 못하면 이렇게 떨어져 내려오는 이 힘에 의해서 바닥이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바닥의 위치를 정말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 이 바닥이 무너지는 순간 이 건물에서 탈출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이 4층 천장부터 4층 바닥까지는 그 어떠한 지지도 없습니다. 만약에 이 4층 중간에 침대가 있다거나 의자가 이렇게 있으면 그걸 밟고 다시 힘을 받아서 올라가 볼 수 있겠지만 이걸 판단할 수 있는 건 그 다음 개념입니다. 기본적으로 4층 천장과 바닥 사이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한 번에 크게 바닥까지 꼬꾸라질 수가 있는 거고, 그 말인 즉 큰 손실이 불보듯 뻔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종목을 언제 다시 매수해야 하냐? 이 포인트를 보시면, 자, 우리가 이 4층 바닥, 이 바닥을 명확하게 명확하게 이 바닥을 알고 있으면 이 바닥을 다시 이렇게 다지는 모습을 보일 때, 이럴 때 재매수를 고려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중간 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내려왔어요. 이렇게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보다 여기가 더 싸니까 사야겠다, 매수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아주 초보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소위 많이 하시는 가격이 좀 내려왔으니까 사야겠다 하는 포인트는 이 5층 바닥이나 4층 바닥 이런 부분들이 돼야 하는 겁니다. 지지 포인트가 아닌 곳에서 무작정 싸다고 사면 더 큰 손실을 보게 될 게 뻔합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은 차트를 보자마자 이렇게 층별로 나누어진 건물로 보여야 한다는 거죠. 지지선과 저항선이 딱딱딱 눈에 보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캐릭터가 주가라고 하면 천장과 바닥 사이를 자유롭게 놀 수가 있고, 천장을 돌파하면 그 다음 층, 그 다음 층 천장까지도 가볼 수가 있는 거죠. 또 이 천장을 돌파를 하면 6층 천장까지도 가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이 천장을 계속 돌파하지 못하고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이 바닥이 깨지면 그 아래층 바닥까지도 갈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깨지면 또 한 번 그 아래층 바닥까지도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천장과 바닥 사이에서 가격 이동은 자유롭다. 즉, 대략적인 목표를 설정을 우리가 할 수가 있고, 이탈을 하게 되면 손절 라인을 빠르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손실을 줄이고 빠르게 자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바닥이 깨지는 순간이 되겠죠. 우리가 이 바닥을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깨지는 순간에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은 가장 이상적인 것은 이 천장과 바닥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바닥에서 매수, 천장에서 매도, 이게 바로 많이 들어보셨을 박스권 매매고요. 이 박스를 넘어서면 그 위에 또 다른 박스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럼 또 그 박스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파악을 해서 매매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박스를 돌파를 하는 게 바로 저항 돌파 매매가 되는 거고, 이 박스 안에서 매매를 하는 게 바로 박스권 매매가 되는 겁니다. 이걸 통틀어서 결국에는 지지와 저항이 되는 거죠. 다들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확실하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좀 몇 번 돌려보시면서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숙지를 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런 개념을 이해한 상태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기법들에 투영해서 보시면 훨씬 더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그리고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아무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초보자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든 전자자료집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보셔서 한 번씩 읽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지지와 저항같이 기본적으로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개념들부터 종가 매매, 박스권 매매, 박스권 돌파 매매 이런 것들을 어떻게 기준을 잡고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받아보셔서 시간 나실 때마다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제가 PDF 파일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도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자자료집 무료 나눔 이벤트 전해드릴게요. 제가 지난 단타 백과사전에 이어서 여러 내용들을 많이 보강한 전자자료집을 추가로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완성 기념으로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 또 새롭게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자료집 무료 배포해드리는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받아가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자료집에서는 단타에 필요한 차트 세팅법부터 스윙 매매에 필요한 세팅법과 scalping, 차트 분석하는 방법까지 다양한 내용들을 좀 담아봤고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메인 검색식 설정법까지 주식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내용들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내용들을 일부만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차트를 분석하는 기본적인 방법부터 시작해서 차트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분석하는 방법, 또 중요한 거래량과 주가 관계를 이해하는 내용들까지 주식하는 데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요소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호가창을 보면서 스캘핑을 하는 방법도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메인 검색식 설정법까지 담아놨고요. 또 검색식에 들어가는 조건이 좀 많기 때문에 이 조건식을 괄호로 묶고 이 n을 OR로 변경하는 걸 많이 헷갈려 하시고 어려워 하셔가지고 조건 괄호식 묶는 방법까지 추가해서 더 쉽게 괄호를 묶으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이렇게 진행하는 과정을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를 해서 설명을 해놨고요. 그림으로도 좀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메인 검색식 설정하는 영상까지 제작해서 같이 담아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르신 분들도 영상만 그대로 보고 따라하시면 손쉽게 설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조건 검색식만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단타에 필요한 화살표 수식들도 이렇게 3분봉에서 활용하는 수식과 5분봉에서 활용 가능한 수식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수식을 어느 검색기와 활용해야 하는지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분봉을 활용해서 단타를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모바일 MTS로 주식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조건 검색식이나 수식, 내 차트 세팅법을 모바일에서 어떻게 쓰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모바일 MTS에서 수식과 검색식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같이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MTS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좋은 내용들과 고급 정보들, 스윙 매매나 분봉, 일봉에서 활용 가능한 수식들과 검색식들까지 많이 담아놨으니까요. 꼭 이벤트 참여하셔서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기법들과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검색식도 이 안에 모두 담겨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벤트 참여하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자료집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만큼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화면에 보이는 아래 제 번호 띄워드렸죠. 010-2831-3137번으로 자료집이라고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자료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거고요. 이 자료집을 이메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받아보실 이메일 주소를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메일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월말에 다시 한번 빠진 분들이 있는지 취합을 해서 빠진 분들은 월말에 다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에 제가 집필했던 단타 백과사전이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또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번 자료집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들, 기법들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